연꽃이 핀 천호지의 모습을 그린 발달장애인 임예린 작가의 아크릴화. 별도의 스케치 작업도 거치지 않고 한여름 천호지의 풍경을 캔버스에 옮겨 담았습니다.
이거는 연잎이고요. 이거는 연꽃이고 멀리 있는 것이 다 연꽃과 연꽃 봉오리고요.
사회복지법인 한빛인과 천안시 휴브리지 주간보호센터가 마련한 제5회 그리다방 네모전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 작가 9명이 그린 작품 30점이 걸려있는데 설명을 듣지 않으면 장애인들의 작품이라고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센터 강사에게 틈틈이 배운 실력과 그림에 대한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사실 올해는 코로나19 탓에 작품 활동을 하기에도 전시 공간을 찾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뜻 공간을 내어준 제과점을 비롯해 지역 기업들의 도움으로 우여곡절 끝에 전시회가 열리게 됐습니다.
그리다방 네모랑 저랑 인연이 된 지가 한 4년 정도 돼가는데 코로나 때문에 전시할 공간도 마땅치 않았고 그리고 마침 저희도 전시를 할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인연이 돼서 하게 됐는데 저한텐 더 뿌듯한 이번 전시회가 되는 것 같아요.
단순히 관람만 하는 게 아니라 체험키트를 만들어 전시에 참여하거나 작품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판매 수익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기부할 예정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한테 저희 수익금을 이제 기부를 하면서 저희 분들이 사회적으로 도움을 받는 분들만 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그를 통해서 조금 더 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빵과 커피, 그리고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작품이 함께하는 이번 전시는 오는 13일까지 계속됩니다.
물감으로 막 짜고 그리는 게 재밌어요.
Btv 뉴스 송용완입니다.